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아, 물은 답을 알고 있다. 그분의 저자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아주 얇은 책인데 일본 저자가 쓴 책입니다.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예전에 나온 책인데 이 내용을 보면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의 주제도 비슷한 내용인데 어, 물은 답을 알고 있다. 우리가 마시는 물이나 세수하는 물이나 빨래하는 물이나 이런 물에 대해서 우리 사람들이 물에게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와 같이 말하고 마음을 담아 표현한다면 그 물의 결정체가 육각수처럼 아주 다이아몬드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모양도 반듯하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역시 반대로 물에게 아이 싫어, 미워, 짜증내는 모습으로 말을 한다면 역시 똑같은 물이 아주 썩은 달걀의 모습처럼 허물허물해지고 악취가 나고 모양도 아주 일그러지는 그런 모습을 보인다 하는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가 늘 마시는 물이나 세수하는 물이나 함께하는 이 물까지도 우리 사람의 마음과 말에 따라 반응하는 모습을 본다면 우리 주위의 환경에 우리 스스로의 주인공인 사람들이 고마워하고 감사하고 감동하고 감탄한다면 역시 주위 환경도 그 사람에게 그와 같이 감사하고 감동하고 감탄하는 그런 반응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선택하겠습니까? 짜증내고 원망하는 그런 일그러진 모습을 선택하겠습니까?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하고 감동하는 그런 모습을 함께 하겠습니까? 본인이 원하는 그런 좋은 결과를 원한다면 먼저 스스로 내뱉는 말이나 마음의 상태가 사랑과 감사의 표현으로 어, 나타날 때 그 결과도 똑같은 그런 결과, 화보를 보여준다 하는 것입니다. 물이 결정체가 이같이 사랑과 감사 또는 미움과 증오, 그에 따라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인 모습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말해야 하고 생각해야 하는지, 몸과 입과 생각을 어떻게 써야 하는지 좋은 가르침을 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언제나 고맙고 감사한 마음으로 일상생활을 유지해 나간다면 주위 환경도 역시 똑같이 반응해서 내게 사랑과 감사와 고마움으로 보답할 것이다 하는 그런 가르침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